유물을 다시 저에게 주세요.
네, 알겠어요. 어, 근데 선배님, 뭔가 이상해요. 이걸 어쩌면 좋죠?
어? 왜요? 무슨 문제라도...
이 고무줄총은 이제 제 건데.
에? 오팔, 장난칠 때가 아니에요. 어서 유물을!
어허! 선배님, 제 말 못 들으셨어요? 이건 제 거라고요. 그 이상 더 다가오시면 아주 눈물 팡팡 흘리실 때까지 떼찌떼찌 해드릴 거예요.
으... 뭐가 어떻게 돌아가는 거야? 왜 갑자기 니들끼리 배신 파티를 벌이고 있어?
아까부터 쫑알쫑알 말이 많으시네요. 옆에 있는 냉장고를 다 털어서 와구와구 먹어버려야 정신을 차리시려나?
뭐라고? 너 말 다 했어?
오, 오팔이 흑화했어!
유물을 만지작거린 이후부터 뭔가 이상해진 걸 봐서는 유물에 무슨 저주라도 걸려있는 걸까요? 어쩐지 유물을 들고 있을 때 뭔가에 씬 느낌이 들더라니.
그치만 아이시아 회장님은 평소와 같았는데?
야! 난 좀 나쁘긴 해도 폭력을 막 휘두르는 엘프는 아니라고!
어허! 레이 선배님들! 왜 이리 시끄러워요? 다들 이 오팔에게 혼나고 싶은 거예요? 양산으로 비 오는 날 먼지 폴폴 날 때까지 후두루 찹찹 맞고 싶으시냐고요?
으, 너무 폭력적이야. 오팔, 그 유물은 아무래도 이상해요. 어서 바닥에 내려놔요.
하하! 선배님, 수작질이 너무 티난다고요. 제가 이 유물을 내려놓으면 얌체처럼 이것만 쑥 빼가실 거죠? 다 알아요!
<laughs> 더 이상은 못 참겠어. 다 비켜! 저 이종 용격 용족은 내가 직접 상대하겠다! 나에겐 냉장고에 숨겨두었던 비장의 무기! 아주 길고 날카롭고 차가운 고드름이 있다고!
거기 오팔이! 나의 현란한 고드름 돌리기 기술을 봐라! 벌써 무섭지? 막 항복하고 싶지? 지금이라도 울면서 무릎 꿇고 빌면 곱게 지상으로 보내줄 수 있... 아! 따가워! 야! 치사하게 칼싸움에서 고무줄총을 쓰는 게 어딨어!
그건 제 맘이죠. 그러니 그렇게 건방지게 굴지 마시라고요. 어허 어허.
마리, 어서 달려가서 유물을 쟁취하자고! 몸싸움은 하지 말고 유물만 쏙 빼와! 그럼 네티도 아무 말 못하겠지?
네네, 회장님! 바로 달려가겠습니다!
잡을 수 있으면 잡아보시죠. 이 느릿느릿 느림보 꿈틀꿈틀 굼벵이 같은 선배님들아.
아, 일났네요. 그나마 인성 기본값이 많이 높은 오팔이라 저 정도이지. 정말 악한 의도를 품은 누군가가 저 유물을 갖게 된다면 아주 큰일이 벌어질지도 몰라요. 그것만은 막아야 해요. 저 유물은 안전한 박물관으로 가야 해요.
<laughs> 저 말도 안 되는 속도는 대체 뭐냐고! 저걸 어떻게 잡아!
<laughs> 이젠 나도 모르겠다. 포기해요, 포기. <laughs>
선배님들, 고작 그렇게밖에 못 뛰어요? 슈슈슈 슈슈슈. 이렇게 조금 더 빨리 뛰어보란 말이에요.
음, 큰 부작용에 가려져 눈치채지 못했었는데 저 유물, 사용자의 속도를 대폭 상승시키는 능력이 있는 것 같네요. 나름 민첩한 편인 마리까지 속수무책으로 당하다니. 이대로라면 절대 유물 든 오팔을 이길 수 없겠어요. 이렇게 된 거 오팔 내면의 여린 감성을 건드리는 수밖에 없겠군요.
와, 지루해, 따분해, 재미없어. 이제 선배님들은 질렸어요. 전 다른 선배님들을 찾아 지상으로 나갈 거예요.
안 돼요, 오팔. 잠깐 멈춰서서 제 얘기를 들어요.
뭐죠, 두꾸리 선배님?
오팔, 저를 자세히 봐요. 제가 누구죠?
어허, 네티 선배님이잖아요. 지금 저를 바보 취급하시는 건가요? 헤헤거리면서 돌아다닌다고 다 바보는 아니라고요.
그래요. 오팔은 바보가 아니에요. 누가 발굴한 원석인데 바보일 리가 없죠. 그렇죠?
당연하죠. 네티 선배님께서 발굴해주신 저는 바보가 아니에요.
그게 다가 아니에요. 누가 지도하고 키운 용족인데 바보일 리가 없잖아요.
그럼요. 다야 선배님께서 지도하고 키워주신 용족인 저는 바보가 아니에요. 어? 네티 선배님, 다야 선배님.
맞아요, 오팔. 지금 다야님은 목 빠지도록 오팔을 기다리고 있을 거라고요.
다야 선배님의 목이 빠져요? 그, 그러면 안 되는데.
그 유물만 바닥에 내려놓으면 모든 게 다 해결돼요. 오팔은 똑똑하니까 제 말을 단번에 이해했겠죠?
으, 네, 전 똑똑하니까 다야 선배님과 네티 선배님을 위해 유물을 바닥에 내려놓으면.
아, 아니, 아니, 아니. 생각해보니 안 되겠어요. 저에게 주세요, 오팔. 그 유물은 제가 회수해야 해요.
으, 바닥에 놓지 말고 네티 선배님에게? 어, 이상하네. 이건 제 건데 왜 선배님이 놔두시는 거이?
오팔, 지금 유물 안 주면 저 앞으로 오팔과 안 놀 거예요. 그래도 괜찮은 거죠? 네.
으아! 아, 그건 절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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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요. 지금 바로 던질게요. 받으세요, 선배님.
아! 너무 높게 던졌잖아요!
<laughs> 그렇게 당해놓고 또 방심하다니! 이 유물은 우리 아이시아 회장님 거라고요?